안녕하세요. 역학 유튜버 이수인입니다. 오늘은 또 간단하게 실내를 이제 개운할 수 있는 개운 방법 중에서 그 디퓨저 제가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제가 디퓨저 샀거든요, 하나를. 그러니까 꼭 비싼 게 아니더라도 가격대 저렴하면서 이게 한 1년 정도는 가니까 예쁘기도 하고 좋은 향기도 나고 하니까 실내 개운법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조화를 별로 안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약간 모양이 조화처럼 생긴 디퓨저를 하나 샀습니다. 아, 참. 조금 이제 분위기가 좀 밝아졌으면 좋겠네요. 요즘에 조금 별로 마음에 안 드는 일들이 많이, 많이 생겨서 조금 짜증이 났었거든요. 아, 예쁘네. 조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괜찮은 것 같네요. 보실게요. 짠! <laughs> 예쁘죠? 예쁘다. 또 요거 한번 놔둬볼게요.